어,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지만 지구촌 곳곳에서 이제 전쟁과 또 각종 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기도도 해주셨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직 그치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고, 또 이스라엘과 그 안에서 이제 가자지구 팔레스타인 간의 그 내전이 지금 이제 발발을 했죠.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안식일에 이제 새벽에 기습적으로 공격을 한 겁니다. 유대인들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또 마찬가지로 보복을 했죠. 어, 수천 명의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주일에 교회에서 이제 출근을 해서 예배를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하는 기도와 내가 하는 찬양이 참 감미롭다. 참 감미롭고 아름답고 평화롭고, 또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곳이 정말 안전한 곳이구나. 하지만 이 예배 드리는 이곳의 반대편 한 곳에서는 처참하게 또 누군가의 생명을 잃고 또 누군가 갈등과 또 증오와 분노로 얼룩진 그런 인생을 지금 살고 있구나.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는 이 행위가, 행위 속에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조금 더 담아낼 수 있을까? 이 고민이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약간 그 인지 부조화의 상태 속에서 어, 놓여져 있었는데요. 우리 청년회 때 예배 드리는 어, 우리 안산 제일 청년들 모두가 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부분들을 붙잡고 또 방법을 찾아가는 그런 어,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억나시면 늘 기도해 주시고 어, 생사를 놓고 기도하는 그들을 어, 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정치적으로 뭐 누굴 선택하고 누굴 뭐 이런 의도가 아니고요. 그냥 이 땅 가운데 그 증오와 분노의 역사가 그칠 수 있도록, 불필요한 희생이 벌어지지 않도록, 누군가의 울음이 눈물이 그쳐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회를 놓쳤을 때, 기회를 놓쳤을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 신화를 보면요, 독특한 외모를 가진 한 신이 한 사람 등장합니다. 아, 한 사람이 아니죠. 한 신이 등장해요. 어, 제우스 신의 아들인데요. 제우스 신이 아들이 여러 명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카이로스라고 불리는 신이 있습니다. 이 카이로스라 불리는 신의 이 헤어스타일이 일단 굉장히 독특해요. 어, 카이로스라는 이 신의 헤어스타일이 어, 앞머리는 굉장히 풍성해요. 막 숱도 많고요. 하지만 뒷머리가 이제 정수리 그 이 뒤쪽 이남 지역은 대머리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이제 머머리 스타일과 약간의 차이가 있죠. 보통 우리가 아는 대머리는 어떤 스타일이죠? 앞머리가 없고 옆머리가 뒷머리가 풍성한 스타일이죠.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대머리를 가리려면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옆머리 뒷머리 길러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머리를 있어 보이려고 일단은 덮, 덮잖아요. 약간 덮개 같은 역할을 하잖아요. 그게 이제 대머리인데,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이 신은 특이하게도 앞머리만 풍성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앞머리는 풍성하고 뒤에는 휑한 그런 상태의 신이에요. 그리고 이 카이로스는 어깨와 발 쪽에 날개가 달려 있고요. 또 칼과 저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그리스 신화에서 이 제우스 신의 아들 카이로스의 또 다른 이름은요, 기회입니다. 기회. 앞머리만 있기 때문에 이 카이로스를 본 순간, 이 기회를 본 순간 그 앞머리를 잡아야지만, 이 머리끄댕이를 <laughs> 잡아야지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순간 이 앞모습이 지나가고 나서 뒤를 잡으려고 하면 이제 대머리니까 미끈미끈하겠죠? 못 잡겠죠? 그 상황을 그리스 신화가 그려낸 겁니다. 어깨와 발 쪽에는 날개가 있어서요, 순식간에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기회가 마치 그렇다라는 거예요. 칼과 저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순간의 판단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결정을 내서 빨리 실천에 옮겨야만 합니다. 기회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특징을 그리스 사람들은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신의 모습을 투영시켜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늘 기회를 기다립니다. 기회는 특별한 순간에만 존재하는 특별한 거예요. 어, 늘 일상에서 마음껏 누리는 것, 평범한 일상의 것, 이런 것들은 흔한 것, 기회가 아니죠. 기회는 순간 나타나고 그 순간이 미래를 바꿀 힘을 가집니다. 엄청난 잠재력이 그 안에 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기회라고 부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요, 살면서 적어도 인생을 바꿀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기회는요, 일상적이지 않은 특별한 일이에요. 하지만 문제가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기회가 왔어도 그것을 기회인 줄 모르고 놓치거나, 어, 저 사람 특이하네, 앞머리만 풍성하네 하고 <laughs> 횡 지나가는 모습을 보거나, 아니면 기회인 줄 알면서도 야, 저거 카이로스야, 잡아야 돼 싶으면서도 머뭇머뭇거리다가 놓친다고 합니다. 어, 모두에게 공평하게 이 기회라는 것은 존재하지만 결국 그 기회를 잡아서 살릴 수 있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회는요, 귀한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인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함께 이제 조반을 드시면서 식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장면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화 속에는요, 베드로에게 주신 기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가 담겨져 있어요. 이 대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앞서서 베드로가 경험했던 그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의 실패 이야기는 베드로만의 실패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실패 이야기라는 것도 기억해야 돼요.
어, 우리가 알다시피 베드로는요, 매사에 자신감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 앞서는 사람이죠. 아주 실천적인 사람입니다. 즉각적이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어떠한 위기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당당한 그 자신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요, 이 베드로가 배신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삼십팔 절에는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이 본문 말씀 속에서 베드로의 그 호기로운 선언이 마치 그림으로 그려지듯이 잘 들리시죠? 당당하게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겠노라고 호기롭게 선포하는 그 베드로의 아주 당찬 모습이 잘 드러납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다 이 베드로의 진심을 읽을 수 있어요. 어, 베드로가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적어도요, 이 순간에는, 이 고백을 하는 그 순간에는 진실을 말하고 있었어요. 진실로 선포한 겁니다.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바램을 담아서 선포한 거죠. 하지만 문제는 그게 그 순간에만 진실이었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지속하고 유지하고 실천할 수 있는 그 내용은 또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몇 번 수도 없이 다짐을 하며 나아갑니다. 그거 거짓말 아닌 거 알아요. 그거 거짓말 아니고 진실이라는 거 하나님께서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문제는요, 그 순간에만 진심이지 그 이후에 날이 지나고 또 세월이 흘렀을 때도 여전히 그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유지하고 지켜나가는가는 또 다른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호기로운 선언에 마치 찬물이라도 끼얹듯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선언은 결국 이루어지고 맙니다. 아마도 추측컨대 이 베드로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일이 갑자기 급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각종 놀라운 이적과 기적을 보고요, 사람들이 감탄하고요, 막 메시아라고 외치는 그 모습 속에서 어느샌가 베드로도 도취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군중 심리에 휘말려 있던 거죠. 하지만 그 상황에서 갑자기 급변합니다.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배신하죠. 그리고 상황이 전혀 예측하지 못한 방향으로 상상도 못한 일이 전개되기 시작해요. 예수님이 체포를 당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재판이 이루-, 이루어지고요, 약식 재판을 통해서 극형이 선고가 되는데 여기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이 아주 속전속결로 그냥 순식간에 이루어지고 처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상황을 평범한 인간이었던 베드로가 감당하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보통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생기면요, 인간은요 약간 멍하거든요. 이게 지금 사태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곰곰이 곱씹어서 이 문제가 왜 일어났는지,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모든 과정, 가룟 유다의 배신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까지 이 모든 일이 아주 일사불란하게 순식간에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종려주일, 불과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메시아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그때까지 베드로는요, 이 끔찍한 비극 엔딩을 전혀 상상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상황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호기롭던 그 베드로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와요. 그리고 그 운명의 순간 베드로는 처절한 모습으로 실패를 경험합니다. 어, 성경에 이제 묘사되는 베드로의 실패는요, 굉장히 처절해요. 그 내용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에 걸쳐서 실패를 경험합니다. 세 번에 걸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있을 수 없는 범죄, 특별히 초대교회 사이에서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범죄가 바로 배도였, 배교였어요. 배교. 신앙을 저버리는 행위. 물론 베드로는 이제 초대교회 이전에 이제 활동, 활동했던 제자지만 초대교회 사람들이 보았을 때 사도 베드로의 이 세 번의 실패는요, 끔찍한 실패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부정은요, 요한복음 십팔 장 십칠 절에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예수님을 부정한 이 베드로의 말에 요한복음을 읽는 이 청자들, 이 독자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충격을 받은 이유는요, 베드로가 부인한 그 상대가 문 지키는 여종에 불과했기 때문이에요. 로마 제국과 같이 공권력과 같은 군대도 아니고요, 무시무시한 권력을 가진 인물도 아니고요, 뭐 재판장도 아니고요, 평범한 사람도 아니고, 심지어 문을 지키는 여종 앞에서 사도 베드로가 신앙을 버린 겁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인구조사 계수에도 들지 못하는 계층이 여성이었어요. 제가 뭐 차별을 조장하는 게 아니라 당시는 남성 성인만을 인구로서 조사 계수를 했거든요. 더군다나 상대방은요, 여성에다가 신분이 종이었어요. 종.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차별받는 여성이라는 지위에 사회적 지위로도 차별받는 종이라고 하는 신분을 가진 이 사람 앞에서 약자 중에 약자죠. 을 중에 을입니다. 전혀 무서워할 거리가 없어요. 그 앞에서 위대한 사도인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정하고 배교하는 그 순간을 요한복음 기자는 포착하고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을 읽는 청자들, 그 독자들이 받았을 그 충격이 어떠했을까요? 위대한 사도도 실패할 수 있구나, 이 엄청난 교훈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후 베드로의 이 수모의 순간을 요한복음은 하나도 생략하지 않고 낱낱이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요, 베드로가 두 번, 세 번 연이어 부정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라고 전합니다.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다는 말은요, 세 번 예수님을 인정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토록 자신만만해하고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을 세 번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그 세 번의 기회를 베드로는 모두 허망하게 놓친 겁니다. 더군다나 여기는요, 조금의 이해도 들어갈 여지가 없어요. 왜냐하면 누가 봐도 서슬퍼런 상황에서 압도적인 힘을 가진 사람들, 뭐 황제나 제사장들, 뭐 총독이 막 신문하고 고문하고 협박하고 그래서 부정한 것이 아니고 한낱 여종, 사람들, 대제사장의 종, 그들 앞에서 부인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실패도 이런 실패가 없을 만큼 부끄러운 모습으로 배신, 베드로는 배신자가 되었고요, 예수님은 끝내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었습니다. The end. 이제 끝난 거예요. 이걸로 끝이에요. 이게 세상의 실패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제 세상의 성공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본문 말씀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여러분, 현재 가장 핫한 기업이 뭔지 아세요? 네, 핫한 기업, 구글로 보통 손꼽히거든요. 구글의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이 현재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기업을 창립한 인물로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어, 이 세르게이 브린에게 어, 사람들이 많은 질문을 가집니다. 어떻게 이 거대하고 위대한 기업을 만들 수 있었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죠. 어, 그런 그가 외신 기자들을 모아놓고 자신의 성공 비결을 강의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 비결을 궁금해하잖아요. 성공의 비결이니까, 그 기회를 잡은 사람이니까요. 어, 그의 창의성? 아니면 그의 그 불굴의 도전정신? 뭐 이런 것들을 예상했어요. 하지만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기업을 만든 이 기업가 세르게이 브린이 말한 자신의 성공의 비결, 그 첫 번째는요, 행운입니다. 럭키. 그냥 나는 운이 좋았다는 거예요. 뭐 치밀한 경영 전략보다는 우연의 힘이 더 컸다라는 겁니다. 이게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네 능력으로, 내 능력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성공을 온전히 일궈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페이스북의 창업자인 마크 주커버그도 자신의 성공의 비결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행운이다. 능력이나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능력과 실력이 올바른 때에 정확하게 펼쳐지고 또 여러 가지 삶의 조건들과 함께 시너지를 내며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기까지는 자신의 능력의 범위 바깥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아닌, 나의 계획이 아닌, 나의 예측이 아닌 또 다른 외부의 도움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르게이 브린이나 이 마크 주커버그가 이야기하는 행운이 바로 기회입니다. 카이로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은요, 모두 하나같이 기회를 잘 잡은 사람들입니다. 뭐 그냥 어쩌다 살다 보니까 우연히 이렇게 자다가 획 잡았는데 카이로스 앞머리를 잡았어요. <laughs> 이러면 이제 성공한 사람이 되는 거죠. 어, 아무 생각 없이 기회를 잘 잡기도 하고요. 머리끄댕이 잡혀가는 거죠, 기회가. 하지만 어떤 사람은요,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막 엄청나게 전전긍긍하면서 겨우겨우 기회를 잡기도 합니다. 자수성가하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을 표현할 수 있겠죠. 어찌되었든 기회를 잡은 것 그 자체가 능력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기회를 놓치니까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신이 독특한 외모를 가진 이유는 어떤 식으로든 이 기회라는 것, 이 기회라 불리는 것을 붙잡기만 하면, 그의 앞머리, 머리끄댕이 잡기만 하면 엄청난 보상을 약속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기회를 얻고자 이제 호시탐탐 노리고 이제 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세상에서는요, 이 기회가 흔하지 않아요. 오늘날 우리도 기회를 달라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매달리지만 기회는 쉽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좋은 대학에 들어갈 기회를 달라고 요구하기도 하죠, 수험생들. 좋은 직장에 들어갈 기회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내가 이 직장에 뼈를 갈아 넣겠습니다. 월급 루팡되지 않겠습니다. 사무실 맥심 안 가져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죠. 좋은 집이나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요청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어, 불편하지만 어, 잔인하지만 세상은 냉정해요. 지나간 기회는 다시 주어지지 않을 때도 있고요. 또 주어지더라도 너무 순식간에 빛의 속도로 지나가기 때문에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인격적이지 않아요. 그게 세상에서의 기회이고요. 그게 세상에서의 성공의 이야기입니다. 성공 가능성은요, 냉정하게 말하면 확률적으로 매우 낮아요. 통계적으로 그래요. 그리고 그 성공을 성취한 사람들, 카이로스의 그 앞머리 끄댕이를 잡은 사람들, 이 사람은요, 몇몇 특별한 소수들만이 그 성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와 달리 안타깝게도 실패는요, 모든 세상에, 모든 사람들에게 광범위하게 일어나요. 어, 금수저 출신의 고학력자이든 아니면 흙수저 출신의 저학력자이든 인간은 모두 삶에서 큰 좌절을 안겨주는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환경이나 뭐 조건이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좌절을 겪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모두가 다 좌절을 겪으며 살아가요. 그게 인간의 조건입니다. 일류대 출신들이요, 오히려 더 많은 스트레스에 노출되고요, 삶의 만족도도 매우 낮다고 하는 평가가 있을 정도예요. 뭐 스카이, 뭐, 뭐 미국의 아이비리그 뭐 이런 대학 출신들, 석박사 출신들 보면 야, 우리는 와 하지만 그들은요, 그 안에서 열등생이 있고요, 그 안에서도 천재가 있어요. 막 하버드에서 막 박사 과정 가운데 있는 학생들 가운데서도 다 전액 장학금 받고 막 이 각 지역을 대표하는 수재들이지만 그 안에서도 열등해서 막 우울감에 빠져 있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행복도가 그렇게 객관적으로 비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삶이 힘겨운 사람들이요, 삶의 여흥을 즐길 수 있고 여유를 만끽한다고 하는 조사도 있습니다. 행복도 지수가 높은 국가가 여러분 선진국이 아니라는 거 다 아시죠? 네, 물질적인 풍요, 어떤 경제적인 위치, 사회적 직, 직분이 행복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인간은 어떤 형태든 모두가 다 좌절을 겪는다는 겁니다. 금수저도 좌절을 겪어요. 이 정도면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이 성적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내가 꽤 정직하고 바르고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삶에서 우리는 여지없이 무너지죠. 노력한 것보다 성적이 잘 나오지 않고 취업을 시도했는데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반복되는 실패는요, 나를 점점 작게 만들어요. 그게 인간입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나 자신이 훨씬 못나게 느껴지고요, 그때마다 큰 좌절감을 느껴요. 그게 인간이에요. 아무리 자신만만한 사람들도요, 실패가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의기소침해집니다. 그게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윽박지르고 자꾸자꾸 뭐라고 하면 사람이 어찌됐든 경직될 수밖에 없어요. 군대에 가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등병 때 다 경직되죠. 이상해집니다. 그냥 이상해져요, 이렇게. 그게 맨날 야단 맞고 맨날 혼나고 맨날 군기 잡히고 하니까 사람이 기를 못 쓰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수제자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다라고 장담했지만 무려 세 번이나 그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닭이 울었을 때 그 베드로의 심정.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좌절한 베드로에게 주님은요, 오늘 나타나셔서 오늘 본문 내용과도 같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기도원에 가신 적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양평의 금식기도원이나 뭐 청계산 기도원, 뭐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 이런 데 자주 갔었어요. 한겨울에 영하 막 십 도가 넘는 날씨에 기도굴에서 기도한 적도 있고요. 밤새서 산기도한다고, 이제 저희 때에는 이제 산 나무 뿌리를 뽑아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게 산기도한다고 몸에 추우니까 김장 비닐 있죠. 김장 비닐봉투 뒤집어 쓰고 밤새 기도한 적도 있습니다. 이게 앞이 뿌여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 숨도 안 쉬어질 때가 있는데 구멍 톡 뚫어가지고 이렇게 또 숨도 쉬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모두 추억이죠. 어, 바깥에서 기도하다 보면 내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나뿐만이 아니라 산에 곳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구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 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기도 소리 들리고 막 여기서 기도 소리 들리고 하는 거예요. 여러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꼭 의식하지 않아도요, 들립니다. 그게 <laughs> 기도 내용들이 들려요. 어, 주변에서 기도하시는 분들의 기도 내용을 듣게 되는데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기도 내용의 공통점, 그게 뭘까요? 모두가 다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 주님, 기회를 주십시오. 그게 기도의 공통점이에요. 큰 병을 앓게 된 분은요, 살려달라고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기도를 하고요. 또 사업에 실패하거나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에도 한 번만 제발 기회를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 기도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요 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실수하고 실패한 모세에게도 기회를 주셨죠. 히스기야에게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기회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반대로 행동했던 반항아, 그 요나 선지자에게도 기회를 주셨고요. 오늘 본문의 베드로에게도 하나님은 기회를 주십니다. 세상은 모두가 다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성공은요, 특별한 선택받은 소수가 독점하죠. 세상은 기회를 주지 않고 기회를 놓치면 도태된 사람처럼, 실패한 사람처럼 여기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기회를 주시고요, 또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심지어 예수님은요, 여러분 사복음서 보시면 십자가에 함께 달린 옆에 매달린 강도들에게도 기회를 주셨어요. 지금 그 상황이 누구 챙겨줄 상황이 아니잖아요. 지금 예수님도 십자가 달리셔서 지금 온갖 고통 속에서 그 절정을 맞이하고 있는 그 순간에서도 옆에 매달려 있는 강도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이 늘 실패하면서도 결국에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왜냐면요, 주님은 성공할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성공할 때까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실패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다시 찾아가셔서 그와 식사를 함께 하시고 그를 달래시고 힘을 주세요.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실패한 그 자신이 부끄러워서 감히 말 한마디도 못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먼저 질문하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질문하십니다. 과거의 실수와 실패를 다 잊고 앞으로의 삶에 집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록 과거에는 실패하고 실수를 반복하던 부끄러운 인생이었지만 중요한 건 지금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니? 그럼 네가 할 일을 하면 돼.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지 말고, 과거의 그 좌절감에 빠져있지 말고 앞으로 예수님의 제자에 합당한 삶을 살라는 겁니다. 호언장담하고 또 실패해도 그 자리에서 다시 또 그렇게 살라고 또 기다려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세 번에 걸친 주님의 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요, 베드로의 세 번의 실패를 용서하시고 세 번의 기회를 다시 주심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용서의 복음이고 은혜의 기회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늘 실패합니다. 실패자라고 규정짓고 싶진 않지만 확률적으로요, 우리는 성공보다 실패를 더 많이 경험하게 되어 있어요. 그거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작정했지만 늘 무너지기도 하고요, 세상의 도전 앞에서 속절없이 쓰러지기도 하고, 죄를 끊어내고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삶을 살려고 작정하지만 날마다 쓰러지고 실패하는 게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겁니다. 맞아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실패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날마다 쓰러지고 날마다 실패하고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처럼 부끄럽고 비참하고 처참하게 넘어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요, 완벽하게 살아서 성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주어지는 은혜의 기회를 붙잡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세상의 기회는 지나가도 은혜의 기회는 붙잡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기회를 붙잡고 다시 일어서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삶이 조금씩 바뀌고 달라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기회를 붙잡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기회를 놓쳤을 때라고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기회를 놓쳤거든요. 우리 모두가 다 기회를 놓쳤어요. 만약에요, 우리가 다 주어진 기회를 다 잡았다면요, 지금 여기 아무도 없을 겁니다. 어디가 있을까요? 몰디브 가 있겠지. 그렇죠? 몰디브, <laughs> 몰디브에서 모히또 보고 있겠죠.
지금 여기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지금 누구였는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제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지 않으십니다. 지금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지, 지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순간의 진심이면 그 순간 그렇게 충실하게 살라는 겁니다. 내일 실패해도 오늘 해보고 오늘 또 시도해보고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있는지 하나님을 따르고 있는지 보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그 기회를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회를 놓쳤을 때 낙심하지 않고 다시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는 그 주님의 질문 앞에 네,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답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 우리 하나님의 은혜 함께 고백하시게 될 텐데요. 실패의 경험을 그저 묻어두려고 하거나 지우려고 하지 마세요. 실패도 나라는 사람의 흔적입니다. 실패가 쌓여서 오늘날 내가 된 거고요. 그 실패와 무너짐과 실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 실패를 소화하는 것은요, 믿음이 필요합니다. 실패 속에서 자기 혐오로 빠지거나 그냥 세상을 멸시하는 그런 마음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실패 속에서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지금, 지금 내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거면 됩니다. 그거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